통일교에서 뭔가 지금 보도 나온 거 보면 뭐 권성동 의원이 이미 본인이 부인했지만 구속이 됐고 또 뭐 여러 잠재적 주자들이 통일교와 접촉한 것 같은 이제 문자 내용이 공개되고 있거든요. 통일교 측에서 대표님 접촉한 적 있습니까, 없습니까?
당대표 당시로 기억하는데요.
예.
통일교의 한 총재님 측에서 저를 보고 싶으니까 총재 사무실로 와달라 이렇게 연락이 온 적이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
예. 응?
저는 당연히 부적절하다고 생각해서 응하지 않았습니다.
예. 왜 안 갔어요? 그때는 통일교가 문제 있는지 몰랐을 거니까 갈만도 하잖아요.
저는 그런 방식의 접촉은 정치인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해요.
뭔가 다 나쁜 의도가 있었을 거다 이렇게 의심했던 거예요?
뭐 그런 의도 그걸 떠나서요. 정치 자체는 어떤 그런 영역에서는 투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 뭐 역시 제가 그동안에 여러 가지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것 중에 김영선, 김상민 같은 거 제가 뭐 경선 붙여줄 수도 있었지만 컷오프 시켰고요.
예.
뭐 박성근 후보도 공천 안 했고요.
예. 응? 예.
혹시 뭐 통일교도 안 만났습니다. 저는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 책임 있는 정치인이 지켜야 될 원칙이 있다고 생각해요.
예.
그리고 그 지켜야 되는 원칙을
예.
손해 보더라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